자, 답안 작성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합시다. 답안 작성을 일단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파악해야 될 게 문제 유형 파악을 좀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가 알다시피 단답형을 쓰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그 다음에 이제 논술형 이렇게 됩니다. 단답형에서 이제 물어보는 방식은 뭐에 대해서 쓰시오죠. 쓰시오인데 이때 이제 작성하는 방법은 딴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거는 단어 형태 아니면 개념의 형태로 일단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한 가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건 단어 형태, 개념 형태를 써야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지금 현재 뭐 예를 들면 부사어구를 단다든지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감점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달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정확하게 그 개념에 해당되는 것, 단어에 해당되는 것만 쓰시는 걸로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A형하고 그 다음에 B형 서술이 좀 다릅니다. 그죠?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A형 서술은 기본적으로 분량이 좀 더 짧고 B형 서술은 분량이 좀 짧다는 건데, 서술 형태를 쓸 때는 반드시 이제 기본적으로 문장 형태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문장 형태가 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어에 해당되는 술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주어하고 술어를 만들려면 뭘 봐야 되는 거죠? 논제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논제에서 교사의 역할을 쓰라고 하는 것인지, 그죠? 논제에서 교사의 역할에 대해 설명하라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A가 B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쓰라고 하는 것인지, 그죠? 일반화를 쓰라고 하는 것인지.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형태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로 보면 A가 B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교사 역할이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A는 B다라고 답을 하는 형식의 글 구조가 있어요. 그럼 이 두 가지 구조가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걸 쓸 때는 원인이든지 관계로 설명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정의적인 형태로 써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의적 형태로 답안을 작성해야 되고, 이쪽은 관계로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다 어떻게 했냐면 논제에 독립변수든 종속변수든 논제에 뭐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논제에 나와 있는 게 독립변수인지 종속변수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걸 여기에 배치할지 여기에 배치할지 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시문 안에서 변수 찾는 거죠. 변수 찾아가지고 다시 독립변수, 종속변수 위치에 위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크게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단, 단단한 이야기고 간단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 논술 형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작성 조건이라고 하는 것을 답니다. 그죠?
작성 조건에 따르면 뭐 이런 거잖아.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논의하는 것은 뭐냐면 왠지 잘 모르겠지만 답안을 작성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조건을 자꾸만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 빠뜨리냐면 제가 빠뜨린다는 이야기는 이 조건을 쓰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조건에 되어 있는 표현을 그대로 이용을 하면 글이 편한데 이걸 빼고 자꾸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주어 술어가 앞뒤가 안 맞아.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기역에 따르면, 기역에 따르면 뭐뭐다라고 설명하면 편하게 설명이 돼요. 근데 이거 없이 그냥 뭐는 뭐다고 설명하니까 이상하게 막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교육과정에서 교사 역할을 봤을 때 예를 들면 박 교사는 어떤 유형에 해당되느냐 그 이야기잖아. 그럼 박 교사는 어떤 유형에 해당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으면 지금 현재 박 교사는 어떤 유형에 해당되니까 박 교사는 무슨 유형이다 답을 먼저 하면 돼요. 너무 간단한 이야기인데 이걸 또 앞에서 교육과정과 교사의 관계는 뭐 이런 복잡한 이야기를 먼저 풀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빠지냐면 핵심적인 내용이 저 뒤에가 있어요. 그러면 채점한 사람들이 답을 찾으려면 한참 걸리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걸 하시면 돼요. 그 예전에 보면 세력전이 이론 문제 나왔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야. 뭐 새로운 거 시키는 건데 세력전이 이론을 적용을 해서 중국과 일본의 관계를 설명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전이 이론에 따르게 되면 뭐가 있었냐면 위기의 구조가 있었거든. 그러면 맨 먼저 결정해야 되는 건 뭐죠? 중국과 일본이 어디에 해당되는지부터 결정해야 돼요. 이론을 적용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당연히 세력전이 이론에 따르면 중국은 여기 해당되고 일본은 여기 해당된다. 그렇다고 하면 이런 상황에서 전쟁의 위험이 커진다, 작아진다. 근데 전쟁의 위험이 커진다, 작아진다도 이건 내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대부분 다 보면 서술어와 관련되는 부분들은 논제에서 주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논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서술어를 만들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논제라든지 작성 조건을 활용해서 쓸 생각은 전혀 안 하고 다 빼버리고 그걸 추가적으로 쓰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사라지냐면 주어도 없고 목적어도 없고 도대체 글 구성도 엉망이 되고 비문은 비문대로 증가하고 답안도 명-, 불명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안을 제일 명확하게 만드는 방법은 작성 조건에 제시되어 있는 기역과 니은, 디귿, 리을에 따라 쓰라고 한다면 기역에 따르면 무엇이다, 니은에 따르면 무엇이다, 디귿에 따르면 무엇이다 라고 정확하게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역이, 기역에서 의미하는 바, 뭐 독립변수가 있는데 독립변수가 어떤 결과를 야기하느냐라고 물어봤으면 조, 조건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독립변수 A가 지금 현재 어떤 결과를 야기한다고 설명하면 돼요. 이런 거 이제 이런 형태 제일 많은 경제학이잖아. 그죠? 그럼 경제학도 그대로 주어진 대로 조건대로 쓰면 되죠. 그 경제학은 이런 거지. 물가, 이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수요라고 한 측면, 이 측면을 감안해서 국민소득이 어떻게 변하는지 설명하라고 돼 있어. 그럼 당연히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국민소득이 어떻게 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변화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무엇이 무엇에 영향을 줘서 어떻게 되어서 국민소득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결론 내려주면 되지. 그러니까 경제학도 사실 여러분들이 왜 실수를 많이 하냐면 결론이나 방향성이 먼저 그래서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중심을 안 잡아주고 귀납적 형태로 계속 쓰려고 하는 거예요. 앞부분부터 계속 해석하면서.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결론이 내가 생각했던 결론과 달라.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중간에 내가 뭘 빠뜨렸지, 어떤 논리를 빠뜨렸지, 이걸 계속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답안이 이제 엉뚱한 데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제일 첫 번째 조건은 딴 게 아니고 제발 부탁인데 교육학도 마찬가지고 전공도 마찬가지고 논술에서 작성 조건에 따르게 되면 실제로 그 작성 조건이 그 작성 조건에 나와 있는 표현을 그대로 일단 쓰라고 하는 거예요. 쓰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제 소문이 있더라고. 작성 조건에 있는 표현을 쓰게 되면 뭐냐면 이거는 점수 반영이 안 된다. 근데 점수 반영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과 이거는 사실 별 의미 없잖아. 어차피 지금 이제 키워드 채점할 건데 어차피 키워드 안 보이면 이건 점수 반영 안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제적으로 이걸 만약에 작성 조건에 있는 표현을 표현 방식이나 양식을 그대로 가져다 쓰면 글의 형태는 깔끔해지고 명확해진다는 거지. 그게 뭘 선택할 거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안 쓰고 글이 명확해지게 쓸 수 있다면 그거는 사실 제가 보기에 대단히 어렵습니다. 제가 채점을 해보고 모의고사 이거 채점을 계속 해본 결과 답안이 모호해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작성 조건에 있는 조건들대로 먼저 결론을 내리거나 쓴 다음에 거기서 주어나 목적어 서술을 찾아가지고 작성을 하면 좋은데 문제는 그렇게 안 하니까 없는 이야기만 가지고 계속 쓰려고 하니까 불명확해지는 거예요. 방향도 불명확해지고 내용도 불명확해져. 그래서 기본적으로 교육학이든 지금 현재 전공 논술이든 간에 일단은 구체적으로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좀 덧붙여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 분명히 지금 현재 올해 시험에도 뭔가 유추해서 쓰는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유추해서 쓰는 문제는 내가 이 내용을 몰라서 못 쓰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제시문 안에서 답을 찾도록 만든 형태에서 유추를 하도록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뭐냐, 심리적 싸움이에요. 심리적 싸움이니까 이거는 마음을 좀 차분하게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좀 넉넉한 상태에서 풀 수 있도록 그렇게 대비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거죠. 앞뒤 관계에서 명사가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 조사까지 포함시켜야 되는지 이 문제인데, 어떤 분들은 가끔씩 가다 이걸 문장으로 쓰시는 분들 가끔씩 계세요. 아시겠나요? 그 문장에서 쓸 때는 어떻게 되냐면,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논제에 분명히 내용을 쓰라고 돼 있어요. 근데 기입형에서 보통 써야 되는 내용들은 용어, 개념 이걸 쓰라고 돼 있어. 그럼 이걸 뭐냐면 명사로 쓰라는 이야기거든. 근데 이걸 지금 이제 문장으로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답안을 작성하는 건 일단은 세 가지 원칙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논제를 정확하게 읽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논제에 따라 작성을 하라는 거예요. 그 논제에 따라 작성할 때는 논제에서 뭘 찾, 논제하고 제시문에서 뭘 찾는 거냐면 반드시 주어, 서술어 관계를 정확하게 일단 먼저 도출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일반화이기 때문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관계를 잘 뽑아내고, 그래서 쓸 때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이런 관계가 있다. 이렇게 설명해야 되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려면 논제에서 무엇과 무엇의 관계를 물어본지를 자꾸 분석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논제를 분석하기 이전에 이미 어떤 걸 내가 쓰겠다고 마음을 자꾸 먹어. 덤벼드는 거죠. 덤벼드니까 이걸 구조적으로 못 쓰는 거예요, 글을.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차분하게 요구하는 바대로 성실하게 이행하겠다라고 하시면 답안 작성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논술 글을 작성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 점 같으면 기본적으로 점수 배, 아, 줄 배정이 세 줄 아니면 기본적으로 많아봐야 네 줄이에요. 이걸 쓰려면 어떻게 해야죠? 압축적으로 써야 됩니다. 글을 작게 쓰는 게 아니고. <laughs> 세 줄하고 네 줄에 채워야 된다고 막 글은 빽빽하게 쓰면서 아주 글을 작게 깨알같이 쓰는데 이건 별로 안 좋습니다. 세 줄하고 네 줄에서 압축적으로 개념을 가지고 써야 돼요. 그리고 두, 제일 중요한 거는 점수 배점에 따라서 최대한 쓸 수 있는 게 세 줄에 네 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계산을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제발 부탁인데 조건에 따라 단락을 제발 좀 구분해 주세요. 이 단락 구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이건 채점하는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점수를 많이 받으려면 채점하는 사람들 잘 보여야 되잖아. 그럼 채점하는 사람들 잘 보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단락 구분이에요. 그냥 단락 구분도 없이 어디에 뭐가 있는지 막 한참 찾도록 만듭니다, 자꾸. 이러면 부분적으로 채점이 안 돼요. 부분적으로 점수가 주어졌는데 자꾸 채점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불편하게 만들면 채점하는 사람도 힘이 빠져 사람이기 때문에 기계가 아니고.
그래서 제발 부탁인데 단락 구분을 좀 잘해달라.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답안 작성하는 연습들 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강의 때마다 이런 부분들은 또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말씀을 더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기본적으로 답안 작성 방법은 이런 방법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교육학이든 뭐 전공 논술이든 이건 별 차이, 차이가 별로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더 이야기가 있네요. 서론, 본론, 결론인데, 서론 같은 경우에는 논제를 최대한 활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나와 있는 이야기가 교사의 전문성에 관한 이야기다, 아니면 교사가 교육과정을 어떻게 만들고 이걸 위해서 평가 계획을 어떻게 세우고 이런 이야기들이 주, 주어져 있다. 그러면 서론에서 논제에서 요구하는 것 여기에 따라 그 논제에서 보면 교육학 같은 경우 어떻게 했냐면 뭐 교사의 뭐 전문성 함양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딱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서론을 쓸 때 어떻게 해? 교사의 전문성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교육과정을 어떻게 만들고 설계를 어떻게 하고 평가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것인지를 살펴보겠다. 이 형식만 갖추면 됩니다. 거창하게 쓸 필요 없습니다. 뭐 한국 교육 책임질 것도 아니고 전부 다 보면 한국 교육의 미래를 위해서는 무슨 한국 교육의 미래를 위해서 왜 시험장에 걱정하십니까? 그런 것들은 절대 쓸데없는 이야기니까 쓰실 필요 없고 서론, 본론, 결론의 형태만 갖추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결론인 척 하면 됩니다. 결론인 척 하는 방법은 따라서 아니면 이상에 살펴본 바와 같이 교사의 전문성 함양을 위해서 이런 이런 내용들, 필요한 내용들을 살펴봤다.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 그 정도 정리하면 형태만 갖추면 그것을 족합니다. 그래서 형식의 서론, 본론, 결론이라고 하는 것은 형식을 보자는 거지 내용을 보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것만 갖추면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자, 그래서 좀 답안 작성을 좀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어떤 형태에 맞춰가지고 막 어렵게, 그 다음에 거창한 말로 표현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솔직하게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 표현 방식도. 예, 좀 단순하게 표현하시고. 예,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래서 문장을 절대 길게 하지 마시고요. 단순하게 좀 효과적으로 솔직하게 표현을 하는 걸로 그렇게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답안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고했습니다.